연습문제 233번입니다. 연립부등식의 해가 요거 해와 같을 때. 자, 그럼 요걸 풀어봐야 되겠네요. 요 해를 먼저 구해 놓고요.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마이너스 2서부터 안쪽이니까 마이너스 2서부터 3까지가 돼야 되겠고요. 자, 요거 풀어봅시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 인수분해 x 플러스 5 x 빼기 1. 지금 마이너스 5하고 1이라는 위치를 먼저 찍읍시다. 마이너스 5라는 위치, 그 다음에 1이라는 위치를 먼저 찾아서 어떻게 돼요? 바깥쪽이죠? 이쪽 바깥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이렇게 나와서 1부터 3까지입니다. 우리는 이런 답을 원해요. 1부터 3이라는 것을 원해요. 그럼 얘는 간단하게 해주면 x제곱 두 개 더합니다. 4니까 마이너스 4x 곱하면 3. 우리가 이제 안쪽 형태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누구를 곱해줄 것이냐, 얘가 되기 위해서 누구를 곱해줄 것이냐, 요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마이너스 1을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을 왼쪽 오른쪽에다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3분의 1을 왼쪽 오른쪽에다 곱할 거라고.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하자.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 플러스 3분의 4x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부호 방향 바뀌겠죠. 바뀌면서 곱해도 어차피 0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A가 얘가 나오고요. B가 얘가 나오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두 개 더하면은 1이 나오네요.